네, 통문장으로 훈련하는 방법 아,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료들을 보면은 좀 잘라져 있죠. 길게 잘라진 것도 있고, 좀 이렇게 짧게 짧게 잘라진 것도 있죠.
Billy was number thirty-seven on my football team.
네, 이렇게.
He was tall and had strong shoulders, a perfect build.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Z키 영작 훈련할 때 이게 짧게 짧게 하니까 이게 좀 그, 어, 아이들이 좀 시- 너무 좀 쉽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자, 그런 경우 이제 통문장으로 어떻게 하느냐. 여기 있는 자료를 일단 아, 마이페이지로 전부 옮겨야 돼요. 마이페이지로. 여기서는 안 되죠. 그래서 필요한 자료들, 내가 통문장으로 하고 싶은 음, 자료들을 컨트롤 C 눌러서 다시 컨트롤 C 눌러서 마이페이지로 가져와야죠. 여기 다 지워야 되겠다. 일단 뭐 다 지우고 여기다 같이 붙여놓는 거죠. 그리고 음, 통문장으로 훈련하려면 요 맨 위에 보면은 여기 타이틀이 있는데 요거를 여기에다가 통문장이라는 그 글자만 들어가면 돼요. 맨 위에 타이틀을 바꾸는 방법은 이게 샵 버튼 눌러서 바꾸는 거예요. 여기는 없으니까 지우고 여기 다 지울게요. 지우고 여기에는 뭐 교과서인데 여기다가 통문장 아니면 빼기 통문장 바로 열고 통문장 이렇게 쓰시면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고 저장. 그리고 나서 아이한테 저장해 주면 되겠죠. 그럼 아이는 아, 어, 훈련을 안 넣어줬네. 훈련은 내신 대비 일단 넣어볼게요. 내신 대비. 자, 그러면은 어떤 거를 올려도 이제 통문장으로 동작이 되겠죠. 의미단위 기본 훈련. 이게 의미가 없네. 이제 의미단위 한번 해볼게요. 의미단위 기본 훈련 누르면은
Do you know what you want to be? Some of you are lucky enough to know it already.
네, 이렇게 통문장으로 네, 이렇게 시- 진행을 하죠.
The following are some of the things.
이렇게 전부 통문장으로.
What are your interests and talents?
물론 여기에 슬래시 표시는 어, 좀 약간 학생들의 어, 좀 너무 길게 보이면은 어려, 어려울까 봐 이렇게 슬래시를 좀 보여주는 것 뿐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의미 단위도 Z키 누르면은
Finding the right job is not easy.
네, 한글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끊어서 보여주기 때문에 보여주는 거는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어, 음성의 재생도 통문장 단위로, 문장 단위로 이렇게 재생을 해줍니다.
Among many things, the first thing you have to consider is your interest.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 이것 때문에 한 건 아니죠? 뭐 때문에 했죠? 여러 가지 어, 영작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한 거죠. 제트키 영작 훈련도 이제는 문장, 통문장 단위로 어, 진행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실제로는 한글로 끊어져 보이지만은 실제로 음, 제트키 눌러보면은 이 통문장이 전부 다 표시가 되겠죠. Some of you are lucky to, lucky enough to know. 이런 식으로. 이거 다시 한번 써보려면 굉장히 힘들죠, 이제는. 네, 좋습니다. 여기에서 음, 이렇게 요걸 아시죠? 이거 여기에 파란 하늘색 계열과 빨간색 그리고 녹색 있는데 하늘색은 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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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여기 동사 빨간색에 주어를 담당하는 부분이에요. 네. 녹색은 보어라든지 뭐 목적어 뭐 이런 것들. 네. 통문장 만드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마이페이지에 위에 헤더, 타이틀에 통문장이란 글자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훈련이 의미 단위로 진행하지 않고 전부 문장 단위로 진행됩니다. 아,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